하루 종일 페달만 밟아도 모자랄 판에 길을 잘못 들어 자전거를 들고 계단을 밟고 있습니다. 하, 몸이 좋았으면 고생 안 하고 올라갔을 텐데. 오늘의 첫 목적지 상주 상풍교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배탈 났습니다. 어젯밤 기깔나게 치밥 조지고 만족스럽게 잠들었는데 저 시뻘건 양념을 품기엔 제 그릇이 좀 작았네요. 순한 맛이었는데. 상주 상풍교까지 가는 구간 초반은 딱 제가 싫어하는 길기만 하고 풍경의 변화는 거의 없는 재미없는 코스였습니다. 잠깐, 뭐야 이거 뱀이야? <laughs> 아니 여기 뱀이 있었다고? 아니 분명 전날 봤을 땐 밧줄이었는데? 와씨, 하마터면 통째로 집어삼켜져서 자전거를 삼킨 보아뱀 만들 뻔했네요. 어린 왕자 친구 될 뻔. 아니 친구는 장미인가? 아무튼 이렇게 뱀의 암살 시도로부터 간신히 살아남아 공사 중인 도로의 우회로를 이용하고 있으려니 오늘도 어김없이 내비게이션의 발작이 시작됐습니다. 비록 내가 생각하기에도 정말 이 길이 맞아? 싶긴 했지만 어쨌거나 우회도로 안내판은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고 아무리 그래도 설령 천지가 뒤집혀도 이 길만은 오늘 못 가는 게 확실한데 내비게이션에는 실시간 공사 현황이 반영이 안 됐는지 계속 다시 돌아가서 저 길을 뚫고 들어가라고 저를 칼 들고 협박했습니다. 아니 근데 공사 시작한 지도 2달이 넘었고는 왜 아직도 미반영인데 일 계속 긴가민가 했지만 내비게이션은 경로를 아무리 재탐색해도 왔던 길을 돌아가 공사 표지판을 뚫고 오로지 직진하라는 지극히 근육근육한 안내만을 고집하는 통에 듬성듬성 보이는 안내판들과 감에만 의지해 길을 찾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길 찾기는 어딘가에 투구칸에 무기 낀 검사만큼이나 자신이 없었는데 다행히 크게 헤매지 않고 다시 좀 그럴듯한 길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또다시 길고 지루한 코스가 시작됐습니다. 이럴 때 대화할 상대가 한 명 있으면 좋을 텐데 불행히도 전 내비와 자전거밖에 그럴 상대가 없습니다. 그나마 평지라는 점을 위안 삼아 열심히 달리고 있노라면 어디서 제 불만을 듣기라도 한 건지 갑자기 재밌는 길이 나타나서는 깽값 아니 재미값으로 급경사를 오를 것을 요구합니다. 뭐 사실 이건 별것도 아니었지만 그렇게 나타난 재밌는 길을 한참 즐기고 있다가 완전히 방심하고 있을 때 즈음 나타나는 이 녀석이 진짜 복병이었습니다. 말도 안 돼. 이게 영상으로 보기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였을지 몰라도 짧은 길이만큼 엄청난 급경사를 지니고 있어서 그야말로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톡톡히 보여주는 녀석이었습니다. 게다가 이후에는 뜬금없이 길이가 좀 되는 내리막이 나타나는데 길이 좁은 데다 가로수들이 종종 지뢰처럼 자전거 도로를 침범하고 있어서 정신을 바짝 차려야 했습니다. 그렇게 원치 않게 내리막을 강매당하고 나니까 또 억울하게 강제로 오르막을 대가로 지불하랍니다. 선 오르막 후 내리막은 노동의 보상을 받는 느낌이라 기분이 좋은데 선 내리막 후 오르막은 깡패에게 골목 통행료를 뜯기는 기분이랄지 따지고 보면 조삼모사 같은 건데 또 느낌이 다릅니다. 아무튼 깽값을 다 치르고 나면 바로 상주 상풍교 인증센터에 도착합니다. 내리막길 중간에 옆으로 빠져야 하니 그냥 지나치지 않게 주의합시다. 배고파서 간식을 좀 챙겨 먹고 가려고 했는데 인증센터 근처에 다른 라이더분들도 쉬고 계셔서 카메라 꺼내고 뭐 먹기엔 눈치가 좀 보여 그냥 출발하기로 합니다. 그런데 이쪽 자전거길에 들어서자마자 또 내비게이션이 경로를 벗어났다고 주장하기 시작했고 그것을 듣자마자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내비가 지금 저에게 매엽제 우회를 종용하고 있다는 것을요.
매엽재는 상주상풍교에서 상주보 구간 사이에 존재하는 무시무시한 uphill로 검색창에 입력해보는 것만으로도 그 악명을 쉬이 짐작할 수 있습니다. 거대한 벽, 지옥, 욕 나오는 그야말로 하나같이 입을 모아 재앙이라 칭하는 강적입니다. 만 내비가 알려주는 대로 상주상풍교를 넘는다면 간단히 우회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누굽니까? 국토 종주를 혼자서 두 번씩이나 하고 있는 상남자 아니겠습니까? 그런 상남자가 설마 uphill 두렵다고 우회를 하겠습니다. 살다 보면 옵니다. 가오보다는 목숨이 중요하다는 걸 깨닫는 순간이. 변명을 해보자면 배탈이 난 상태라서 속이 계속 안 좋은데 상주 상풍교 인증센터 옆에 화장실이 끔찍해서 볼일도 못 봤습니다. 이대로 무리해서 매엽제를 올라가다간 큰일을 보는 사람으로 역사에 남을까 심히 두려웠습니다. 변명 끝! 순전히 매엽제가 두려워서 우회를 택한 탓에 오게 된 길이긴 해도 도로나 주변 환경이 수시로 바뀌어서 꽤 재미있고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마치 끊임없이 다양한 영상을 들이미는 유튜브 알고리즘처럼 예상치 못한 다양한 풍경을 골고루 떠먹여주는 라이딩 코스를 선호합니다. 다만 이제 유튜브 알고리즘이 언제나 내 맘에 드는 영상만 가져오는 건 아니듯 자전거 길도 때때로 이렇게 주문한 적 없는 고난과 역경을 저쪽 신사분께서 보내셨습니다 하면서 가져오고는 합니다. 목적지인 상주보는 이제 코앞이지만 마침 점심시간 언저리이기도 하고 문득 저번 종주 때 들렀던 분식집이 생각나 거기서 식사를 하고 가기로 했습니다. 그땐 단체 주문 때문에 현장 주문을 안 받아서 붙어있는 카페에서 커피만 먹고 다시 출발했는데 설마 오늘도 그럴 린 없겠죠. 이 죽일 놈의 입방정. 배탈 나는데 커피에 케이크라니. 상주보 건물 뒤쪽으로는 고풍스럽고 멋진 정자가 하나 있고 그 안에서 바라보는 보의 풍경이 또 꽤나 별미라서 잠시 속이 뻥 뚫리는 풍경을 감상하며 쉬었다 가는 것도 좋고 실제로 저도 2년 전에는 그렇게 했지만 올해는 그냥 도장을 찍자마자 바로 다음 인증센터인 낙단보를 향해 출발했습니다. 제가 한번 본 풍경에는 더 이상 감동받지 않는 차가운 심장을 가진 남자이기 때문은 아니고 그냥 그런 게 있었다는 걸 까먹었습니다. 게다가 오늘은 숙소를 구미 시내에 잡기로 결정한 상태라서 해가 떨어지기 전에 못해도 구미보는 통과하고 싶었는데 배탈난 탓에 출발하기 전에도 출발한 후에도 화장실에서 꽤 많은 시간을 허비했거든요. 그래서 마음이 급해 풍경을 보고 가야겠다는 생각 자체가 들질 않았고 심지어 복통은 현재 진행형이었습니다. 그렇게 최악의 컨디션인 몸을 억지로 움직여서 열심히 내비를 따라가고 있었는데 시즌 3만 번째 내비와의 갈등이 불거졌습니다. 내비가 주장하는 길은 이쪽이고 이쪽 길은 또 사유지입니다. 사유지로 들어갈 수는 없으니 이번엔 내비의 말을 따르긴 해야 할 텐데 여태껏 내비에 대한 불신이 쌓일 대로 쌓여있기도 했고 무엇보다 제 눈엔 저게 도저히 지나가도 괜찮은 길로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안전의 문제를 차치하더라도 그냥 들어가면 안전모를 쓴 아저씨들이 튀어나와서 갈! 하고 저를 시작 지점으로 되돌려보낼 것만 같았습니다. 그래서 돌아갈 수 있는 길이 없나 한참을 고민했지만 지금껏 지나온 길은 거의 외길이었고 우회할 여지가 보이지 않았어요. 하는 수 없이 내비를 믿고 신뢰의 도약을 실시했습니다. 죽을 만큼 불안했지만 다행히 이번엔 내비를 믿는 게 정답이었습니다. 상주보를 지나 낙단보로 향하는 길목엔 또 뜻밖의 오르막이 많았습니다. 이른바 네임드 오르막들은 아니기 때문에 경사가 심하거나 길이가 아주 길거나 하진 않았는데 이 정도의 경사도 저에게는 충분히 장난이 아니라 폭력이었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견딜만 하니까 오르막들이 저한테 WWE 걸어오는 거라고 생각하면서 적당히 고통받는 모습 보여주며 합을 맞춰주면 그만이었는데 갑자기 눈치 없이 UFC를 걸어오는 녀석이 등장했습니다.
18%.
경사도가 아니 무려 18%에 이르는 미친 언덕입니다. 대신 길이가 엄청나게 짧아서 언덕보단 방지턱 수준이 아닌가 싶지만 방지턱이 이 정도면 과속 방지턱이 아니라 점프대죠 그건. 무심코 세운 방지턱에 개구리 허벅지 터진다는 말도 못 들어보셨습니까? 아무리 짧아도 모든 언덕은 존중받아 마땅합니다.
자전거가 들려.
어릴 때 한참 연습하고도 한 번을 성공 못한 윌리를 여기서 성공하는 줄 알았습니다. 게다가 이런 작고 매운 캐롤라이나 리퍼 같은 고추가 한 번만 나오는 것도 아니고 산발적으로 계속 튀어나왔습니다. 이제 좀 내려가나 싶으면 금방 다시 올라가고 오르락 내리락 내 맘을 아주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흡사 요동치는 제 주식 차트와도 닮아 있었습니다. 특히 오르막으로 시작했지만 결국 내리막으로 끝난다는 점이 말이죠. 더 떨어져봐. 주식을, 아니 그 모든 오르막을 이겨내고 이제 여기서 좌회전해서 조금만 직진하면 낙단보에 도착하는데 못 갑니다. 못 가요. 읽어보니 3월부터 공사 중이고 우회로도 안내되어 있는데 이번에도 역시 우리 내비게이션에는 그런 거 없습니다. 내비게이션이 머리가 굳어서 최신 정보를 받아들이지 못한다는 사실은 이미 충분히 경험을 통해 배웠기 때문에 단념하고 안내문에 명시되어 있는 대로 이렇게나 먼 길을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안내된 대로 돌아서 왔는데 여기도 진입금지였습니다. 다른 길이 있나 싶어 조금 더 가봤는데 여기도 막혀 있습니다. 그래도 어딘가엔 길이 있을 거라 믿고 조금 더 가봤지만 그런 건 없었습니다. 인증센터가 넘어지면 코다할 거리에 있는데 나 왜 못 가요? 나 미움받는 걸까? 화가 좀 났지만 포기하고 다음 인증센터인 구미보로 출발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니 입구에 관리초소가 있었으니까 그쪽에 문의해보는 방법이 있었겠네요. 어쨌거나 저는 2일차 충주 탄금대 때와 마찬가지로 이미 도장을 한번 찍어놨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구미보를 향해 열심히 페달을 밟고 있었는데 난데없이 정신이 나갈 것 같은 바람 속성 공격이 시작됐습니다. 나뭇가지들이 일사불란하게 춤을 출 정도로 강한 바람이 불어온 겁니다. 저는 체력이 벌레 타입이라서 비행 속성 공격에 2배 데미지를 받습니다. 근처에 포켓몬 센터는 없어서 자전거 쉼터에서 쉬어가기로 했습니다. 오늘의 첫 미제 간식, 리비스 비엔나 소시지입니다. 꽁치 통조림을 연상케 하는 모습으로 소시지가 담겨있는데 그 소시지는 또 심슨 손가락을 잘라놓은 듯한 충격적인 비주얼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맛은 뽀득뽀득한 케이싱이라고 부를 만한 게 없기 때문에 두부를 따로 조리하지 않고 포장 뜯은 상태 그대로 먹는 듯한 식감인데 한입 베어물면 알갱이들이 육향을 과시하며 입안 곳곳으로 퍼져서는 갑자기 허무하게 녹아 없어지면서 빅팜 같은 맛만을 남깁니다. 그런데 제 입맛엔 빅팜이 딱 10배 정도 맛있습니다. 식감은 정말 머릿속에서 갈고리 폭격이 이어질 만큼 당황스러워서 급하게 유통기한을 확인해봤는데 1년 이상 남았더라고요. 그럼 이게 의도된 식감이라는 소린데 왜지? 역시 저는 아직 식견이 한참 부족한가 봅니다. 구미보까지 가는 길은 상당히 지루했습니다. 기억나는 오르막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평탄한 길이 계속되었고 신나게 절 쥐어패던 바람도 어느 순간 잦아들었습니다. 덕분에 많이 심심하긴 했지만 컨디션은 좀 회복할 수 있었네요.
뭐 하는 거지? 오늘의 마지막 인증센터였던 구미보의 도장을 찍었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숙소를 구미공단 근처에 잡아버렸기 때문에 앞으로 약 25km를 더 달려야 합니다. 정말 청천벽력 같은 이야기네요. 화면은 또 왜 이렇게 흔들려? 어느덧 시간은 오후 5시를 넘어가고 있었는데 겨울이었으면 이미 해가 넘어가고 있었겠지만 이 계절이라면 아직 일몰까지 2시간은 남은 여유로운 시간인데다가 길도 거의 오르막 구간 없는 평지라서 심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여유로운 코스였습니다. 그래도 역시 재미는 별로 없었습니다. 허구한 날 그놈의 재미 타령. 이것이 바로 도파민의 노예라는 겁니다. 하지만 여행도 다 즐거우려고 하는 건데 재미가 없으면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가뜩이나 혼자 와서 심심한데 코스라도 재미가 있어야죠. 그러던 중 매점을 발견해서 잠시 들려봤습니다. 가방이 하도 무거우니까 이 거치대 사용에 상당한 애로사항이 꼽히더라고요. 느긋하게 아이스크림 하나 먹으면서 쉬어갔습니다. 역시 쥐얘기네. 낙동강 자전거길에선 이렇게 강 위에 세워진 길이 종종 나옵니다. 지금처럼 시멘트 길일 때도 있고 데크길인 경우도 있는데 어느 쪽이든 강 위를 달리는 시원한 기분을 느끼게 해줘서 좋았습니다. 그건 그렇고 코스 참 기네요. 부산에 가까워질수록 인증센터 간 평균 간격도 엄청나게 넓어지는데 내 보폭, 아니 자전거 폭? 응? 아 그래, 평균 속도는 그에 비례해서 올라가 주질 않으니까 국토 종주의 체감 난이도는 뒤로 갈수록 점점 더 높아졌습니다. 그래도 한 가지 변함없는 건 멈추지만 않으면 어딘가에 도착은 한다는 겁니다. 물론 도착한 곳이 이딴 상태일 수도 있겠지만요. 아무튼 오늘도 무사히 숙소에 도착했고 지옥에서 끓는 듯한 도가니탕을 먹으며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4일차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끝! 아 맞다, 이거 해야지. 오늘의 이동거리 상주 상풍교, 상죽보, 낙단보, 구미보 플러스 25km, 숙소 약 97km, 완주까지 남은 거리 약 254km. 다음 이야기.
향후부터 해가지고 에어컨.
끝!